우리가 이겼습니다. 윤석열을 잡은 것은 국민입니다. 촛불 동지 여러분들이 승리하였고 국민주권당 당원들이 승리하였고 키세스 농성단이 승리하였습니다. 여러분, 큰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에 와 있는 것은 우리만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의 시선이 여기에 와 있습니다. 그 추위를 버티시면서 윤석열을 내쫓기 위해서 그 염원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윤석열은 법에 따라 처벌받아야 합니다. 법에 따라 파면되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의 2년 반 동안 모든 국정은 마비가 됐고 혼란이 초래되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채상병 사건 임성근을 봐줬습니다. 왜 봐줬느냐? 김건희가 구명 로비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그놈을 살려주고 채상병이 숨진 지 여러 해가 지나도록 아직도 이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촛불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윤석열을 이제 보냈으니 하나하나 제자리로 돌려놔야겠습니다. 국민의 염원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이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그칠 것이 아니라 윤석열이 파면되고 윤석열이 해온 모든 행보가 다 되돌려놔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싸워야 합니다. 반드시 우리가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법에 따라 사형받을 수 있도록 함께 외치시겠습니까?
아까 우리 사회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체포 다음에는 무엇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느냐. 우리 해병대 예비역 연대는 일관되게 지난 4월부터 얘기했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참수하라고. 참수에 동의하십니까? 역적 죄인은 국룰로 사형 맞습니까? 방식은 바뀌었을지만 참수합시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참수하라! 참수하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멈추지 맙시다. 저자들에게 틈을 보여주지 맙시다. 우리가 승리해야 합니다. 아직도 여정은 남아있습니다. 윤석열이 파면되는 그날까지 윤석열이 끌려 내려오고 모든 문제가 제자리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이태원 참사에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이며 우리 해병대 채상병 사건에 책임질 사람들 책임지고 수사 외압을 누가 했으며 박정훈 대령을 또다시 항소했다고 합니다. 죄 없는 박정훈 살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참군인 박정훈 살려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지켜주십시오. 촛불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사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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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수괴 윤석열을 사형하라! 사형하라! 사형하라!